반갑습니다. 공장장입니다. 자, 이제 SEC 측에서 엄청난 발표가 임박해 있는 상황입니다. 기술적으로 이미 3,000원대가 저점 자리임을 확실하게 확인한 지금 시장, 이제는 여러분들이 움직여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SEC에서 준비하고 있는 4월 3일 엄청난 일정, 그것으로 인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XRP 땡땡땡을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을 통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참고로 이 땡땡땡이 발표가 된 이후에는 걷잡을 수 없는 폭등 랠리가 진행이 될 거예요. 그 폭등 랠리를 즐기고 싶으시다면 오늘 영상 조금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점과 고점, 자, 저점과 고점, 저점과 고점을 빠르게 매매할 수 있는 매매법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 공유법은 제가 영상 후반에 조금 더 자세하게 해 놓았고요. 빠르게 이 저점과 고점을 잡을 매매법 안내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 010-6571-2438번, 010-6571-2438번으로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단타 잡는 매매법 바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후반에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들어가 봅시다. 지금 시장은 다행입니다. IBT 블랙록 중심으로 ETF 가격이 들어오고 있고요. 피델리티 중심으로 ETF에 대한 자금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레이스케일도 마찬가지고요. 아크도 마찬가지고. ETF 자금이 들어오다 보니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 이더리움에 대한 상승, 상승의 랠리가 조금씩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일까요? 미결제 약정에 대한 그래프도 올라가고 있는 상황, 플러스 전환이 됐죠? 미결제 약정이 플러스로 전환이 된다는 것은 상승에 기대하는 사람이 많다라는 걸 뜻합니다. 단지 4월 3일 공식 발표 전 매수의 심리는 다소 약하게 되어 있는 상황. 여전히 대한민국 중심으로는 매수 심리가 매우 강하다. 그만큼 대한민국 사람들은 상승에 목말라 있다. 기대감이 굉장히 크게 있다라는 거죠. XRP 폭등을 위한 4월 3일 회의. SEC는 지금 4월 3일 비공개 회의를 갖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리플랩스와 같이 이어지고 있고요. 어떠한 내용이 들어있냐? 사실상 소송 자체는 종결이 되었지만 이것이 공식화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 공식화를 위한 비공개 회의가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비공개 회의에서는 남은 법적 절차 종결이 일어날 것이고요. XRP에 대한 명확한 규제, 이것으로 인한 XRP 기반의 ETF 가능성까지 전부 다 나올 예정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 비공개 회의를 통해서 어떠한 결과에 나올지는 우리가 충분히 예측할 수 있죠. 이미 다 마무리가 되어졌기 때문입니다. 단지 공식화가 되지 않았을 뿐이죠. 그래서 이것을 공식화되는 그 기간 동안 우리는 약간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는 거죠. 만약에 공식화되어 ETF 승인 신호가 일부 나오기 시작한다면 XRP 가격은 바로 폭등이 일어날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이 폭등의 랠리를 즐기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다 일례로 100만 원을 가지고 10배를 올라간다고 하면 1000만 원의 수익이 날 겁니다. 그런데 1000만 원을 가지고 10배의 수익이 날 수 있는 이 공식화 발표, ETF의 발표로 1억을 벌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혹시 그 이상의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시드가 너무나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시드를 빠르게 모으려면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빠르게 매매하는 것들이 가장 중요하겠네요. 대출은 이제 더 이상 하지 않고 싶으니까요. 그래서 공장장이 이 매매법을 여러분들과 공유하려 합니다. 어린아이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분들이 다 알 수 있는 최고의 매매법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지표라는 것을 누르시고요. 상대적 강도 지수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보시다시피 RSI 지표가 나오고요. 저는 색깔을 조금 예쁘게 좀 바꿔볼게요. 여러분들과 자세히 좀 봐야 되니까. 자, 여러분들도 개인적으로 뭐 환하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건 누르셔가지고 바꾸시면 되니까. 자, 이 상황 속에서요. 이 파랑색 부분이 정확하게 숫자로 30선을 의미하고요. 이 빨강색 시점이 70선을 의미합니다. 매매 전략은 매우 간단합니다. 30선 하단에서 매수를 하시면 되겠고요. 70선 상단에서 매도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매우 간단한 전략이에요. 물론 그 외 지표도 몇 가지 있지만 우선 아주 쉽게 접근해 보죠. 자, 그렇다면 30선 하단인 바로 이 자리가 매수 자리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70선 상단인 이 자리가 매도 자리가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럼 우리는 매수와 매도를 그대로 올려서 붙이시면 하면 됩니다. 여기 이 자리가 매수 자리가 되었겠네요. 자, 바로 이 자리죠. 자, 보시다시피 이 자리입니다. 그리고 또 매수 자리가 나왔죠. 바로 이 자리입니다. 바로 이 자리입니다. 자, 그리고 매도 자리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 자리가 되겠죠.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대로 제가 표시를 하죠. 자, 그러면 두 번의 매수 타이밍이 있었고요. 전체적인 수익률 기간 보시게 되면 6일이라는 시간 동안 약 50%가 조금 안 되는 48%의 수익을 챙겨 나갈 수 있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한 번에 매수 시점이 바로 보이실 겁니다. 바로 이 자리죠. 자, 그러면 제가 이것을 그대로 옆으로 당겨다가 붙이겠습니다. 바로 이 자리가 매수 타점이고 안타깝게도 매도 자리는 이 자리는 안 됐네요. 바로 이 자리가 되겠네요. 그대로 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바로 이 자리가 되겠네요. 그러면 나는 매수를 여기서 했고요. 다시 매도를 여기서 단기간에 마무리가 된 거죠. 그러면 저점과 고점을 그대로 한번 이어보겠습니다. 그대로 올려서 8일이란 시간이 걸렸고요. 약 32%의 수익을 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다른 종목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솔레이어입니다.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솔레이어. 상장 빔 이후에 또 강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도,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도. 그렇죠? 단기간에. 자, 그대로 그냥 제가 표시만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려운 게 없어요. 여러분들도 쉽게 표시를 할 수 있고 쉽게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자, 여기도 매수죠? 여기 매수고요. 여기 바로 매도 자리가 나왔죠. 바로 매도 자리가 나왔죠. 그래서 저점과 고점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단기간에 73%의 수익을 한번 챙겨 나갔고요. 자, 그리고 여기도 다시 한번 단기간에 저점과 고점 그대로 들어서 이틀 만에 41%. 이렇게 매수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내시면 되겠고요. 자, 참고로 지금 이 자리는 닿지가 않았어요. 그 얘기는 뭐죠? 예, 매수를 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닿지를 않았잖아요. 원칙을 지키셔야 됩니다. 이만큼의 수익률은 아쉽지만 대신 원칙을 지켰기 때문에 수익률이 90% 이상 올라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처럼 모든 코인 모든 구간에 적용이 가능한 이 매매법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매매법 받아가셔서 하실 분들, 나누어서 매매하실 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흐르고 있는 화면에 전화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010-6571-2438번, 010-6571-2438번으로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매매법 그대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모든 코인 모든 구간에서 적용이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모든 코인 모든 구간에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매매하시길 원하시는 코인들의 이 전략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매매 전략 010-6571-2438번으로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죠. 감사합니다.